본 영상은 이천십구 년도 몽상핑인의 방송 클립을 모아놓은 영상입니다. 어떠한 것도 이루지 않은 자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린다는 것에 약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몽상핑인의 원래 방송 유튜브 이 원칙은 언제까지나 저장 강박으로부터 기반이 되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
옥상 찍어야 되는데. 미안, 나, 나 혼자 찍게, 미안.
이거 운빨게임 아니야? 어? 야, 저것도 우리 후발대한테. 야, 빨리 와!
우와!
나 혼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어! 어!
내가 언젠가 복수한다.
빨리, 빨리 와!
어,
야, 복수당했다! 골 좋다!
뭘 좋다. 이 씨발놈들아.
빨리, 빨리!
야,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
웃는 거 봐.
전기톱 지있다. 전기톱.
오케이.
아!
야, 야, 이제 가야 될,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오, 야, 잠깐만.
오.
아, 저 살, 안 되겠어. 난 살리러 가야겠어. 난 내 영혼의 기호를 버, 버, 버릴 수 없다, 씨발!
버려, 버려.
어? 탱크가 여기서 왜 나와? 야, 잠깐만.
야, 야, 버려, 버려. 하- 행크 나왔어, 버려.
아니야. 아니야. 나는, 나는 이미 죽었어. 탱크가 나를, 나를 농락하고 있어. 아! 아!
아,
아니, 투표.
너라도 살아.
뭔 소리야, 같이 가야지!
에, 에.
뭔 소리야, 같이 갈 거야, 우리는.
어떻게 올라와, 어떻게 올라왔, 어떻게 올라왔어.
와, 탱크!
성규 뒤에, 뒤에, 뒤에.
야, 이씨. 야, 야, 이번 때가 애들 다, 다, 다 때려 눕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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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우리, 우린 함께 갈 거야.
으아, 저리 가.
까!
저리 가. 좀비 주제. 날 버려.
자, 그럴 순 없어.
날 버려, 날 버려. 눈앞이 깜깜해진다.
그럴 순 없어.
죽었다.
안 돼.
저기 무슨 재난 영화 찍네.
안 돼. 안 돼.
앨리스, 앨리스 빙글빙글 돌아.
뭐, 체력 뭐, 저.
나, 나한테 데리고 오지 말고. 난 죽었다. 어? 아니네?
응? 응?
뭐야, 이거.
아니,
누구야?
저기 회복하고 계신 분.
어이구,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왜 그래?
저기 회복하고 계신 분?
어이구, 얘들아. 안 돼! 친구, 구하러 왔어. 괜찮아?
어, 괜찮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이 자식이었군.
전형적인 그거 아- 악당 아니냐?
아우, 이거 어떻게 올라가? 거기에서 어떻게 뒤졌어, 저거? 여기구나.
착하게 살게요. 착하게 살게요. 제발.
벌받아.
착하게 살게요. 제발 살려줘. 제발 히어로가 있다면 와줘. 어서. 얘들아, 나 여기 있어. 문 좀 열어줘.
야, 전화 일로 와봐.
응?
얘들아.
전화 일로 와봐.
가는 중.
아, 웃어, 웃어. 웃어.
잠깐만. 잠깐 기다려, 기다려.
얘들아.
<laughs> 웃어.
얘들아, 거기 있니?
웃어, 웃어, 웃어.
야, 있으면은 문 좀 열어줄래? 얘들아, 안에서. 얘들아.
살려, 살려. 아, 나 죽었다. 전화 뒤에.
넌 뭐야? 나 죽었어. 으앙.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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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러, 이, 요!
뭐야, 뭐야.
노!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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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연계 뭐야.
노! 먼저 주변 환경을 확인하고 이식이 있는지를 물어봐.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성함이 뭔가요?
와, 응급처치 도구가 있다.
거기, 거기 도끼 드신 분 지금 당장
이미 기분 좋잖아.
네,
구급차를 불러주시고요.
네.
거기 모자 쓰신 분은 지금 당장 제세동기를 가져다 주세요.
갔다 올게요.
이미 있잖아.
슛! 아, 이렇게 응급처치 비법을 배우면은 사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헤드샷을 맞춘 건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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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미친!
너, 너도?
아! 안 돼!
너, 너도?
야, 튀어, 튀어. 아! 야, 야, 너도?
야, 대시,
야, 너도?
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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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아!
아,
<laughs> 이게 게임이냐? 야, 거긴 따뜻하지?
아, 아직 안 죽었어?
아, 막 여기 온, 온천에 들어온 느낌이 어때?
야, 씨. 야, 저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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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런 함정이 어딨어, 씨.
화끈하지 않니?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으아, 디지몬 세계로
열려라, 차원의 문. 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터뜨렸다. 잡았어.
잠깐만요.
한 대 더 있다, 쳐.
잠깐만요.
왜, 죽었냐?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저기, 저기, 캐, 어, 저, 어, 어, 잠시만.
왜, 어딘데?
아무리 힘들어도 나갈 길은 존재하는데, 몽산팽이라 뭐하니? 뭐해? 아니, 저 파란색 길막 뭔데? 버텨. 몽산팽이라 버텨. 그래, 버티는 거야. 그러면 이런 기적도 일어나잖아. 이겼어. <laughs> 목성팽이라. 그래. 기적은, 기적은 일어난다고. 어, 멋있는, 멋있는 그림이 떠올랐어. 어, 굉장히 멋있을 거야. 슛!
얘가 호, 얘가 호분이, 오, 씨발, 왜 나한테 이걸 줘?
아, 이거 한두공이 너무 잘 들어갔는데?
왜 나한테 주지?
너무 예술적인데? 어?
오,
메르시!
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와, 쓰레기.
선생님, 이게 너무 차갑게 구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 내 목소리가 원래 차가워.
전 따뜻한 형님을 좋아합니다.
내가 원래 목소리가 차가워서 그래. 그걸 좀 인정해줘.
아니, 전 차가운 형님을 더 좋아해요.
아니, 따뜻하게 해달랬다가 차가웠게 해달랬다가 대체 내가 어떤 장단을 맞춰줘야 되는 거야? 피오티지 났다 이 돼지야. 상대팀에 내가 간다라고 한국인 있잖아.
어?
아니 저 녀석,
이거 국뽕, 국뽕 오지는 각인가요?
저, 녀, 저 녀석, 저 녀석 애국심을 자극시켜야 돼. 골!
나이스!
어, 애국심 자극! 애국심 자극!
어, 나갔어.
애국심이 감동받았어 지금.
이 점 주고 나갑니다.
어, 감동. <laughs> 긴급 탈출이라고 들어봤니? 아니 이 녀석 맛있다. 난 네가 흘린 것만 먹을게. 아니 엘리사 친구, 그렇게 무리하지 마. 무리하면은 죽게 된다고. 두두두두두두. 피. 에이 에이, 감히 나한테 덤빈 거야? 어디 건방진 녀석이. 어이 어이, 나한테 덤비지 마. 죽을 테니까. 오늘의 나랑 살짝 걸치다고. 여기가 승부처다! 아, 안 돼! 어이, 뭐야 이 대기업이 진짜. 아, 맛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대기업님! 대기업님! 안 돼! 안 돼! 죽어라! 일로와. 함정 카드 발동! 빠르게 함정 속으로! 와! 방송을 잊고 진지하게 게임을 임하도록 한다. 아, 야래 야래. 역시 내가 진지하게 게임을 임하니까 바로 게임이 끝나버리잖아. 뭐야?
왜?
너 이 지하가 안 보여?
왜 많잖아.
야, 너 뭐 화살 같은 거 없냐?
너 안 보여?
이거 쟤 화살 맞으면 다 터질 텐데.
응.
믿어봐. 또! 이게 실이 죽었어. 밑에 번개 맞은 creeper 있다. 아이.
야, 그뿐만 아니라 엘티케이 이쪽으로 와봐.
어, 뭐야. 어?
안 돼, 엘티케이! 안 돼! 안 돼!